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두 가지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 부분이 있다, 좀 주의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일종의 암시들을 주의해야 된다. 암시. 보통 이제 좋은 뜻으로 우리를 염려해주고 걱정해주고 그렇게 하는 그 인사말 같은 것을 듣게 되죠. 그랬을 때에 거기에 있는 암시에 대해서 우리가 호응해야 될 거라는 어떤 그걸 받습니다. 제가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제가 이제 공부를 시작해서 월요일마다 천안까지 갑니다. 그럼 운전을 3시간을 해야 되고 또 마치면은 저녁 9시, 그때 또 다시 짐을 싸서 여기까지 오면 중간에 또 쉬기도 하고 그러면 거의 새벽 1시가 됩니다. 그럼 또 그 다음날 새벽에 방송을 하죠. 새벽 말씀을 나누고 합니다. 그럼 목사님 피곤하지 않으세요? <laughs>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시는 분도 있고, 아이고 힘드시죠? 이렇게 얘기를 할 때에 마치 내가 거기에 맞춰서 반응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분들이 잘못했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분들은 좋은 마음으로 저를 걱정을 하고 진짜 아이고 힘드시겠구나 걱정을 해서 이렇게 하는 얘기인데, 저는 사실 하나도 힘들지 않고 오히려 기쁘고 20대로 돌아간 느낌, 학교 다닐 때 그런 느낌과 또 하나님이 이런 길을 주신 거에 대해서 또 공부하는 게 너무 즐겁고 배우게 되는 것도 좋고 또 나누게 되는 것도 너무 좋고 좋은 거밖에 없는데 너무 기쁘고, 또 운전은 저는 별로 스트레스를 안 받는 스타일이라서 그렇게 피곤하지도 않고 가만히 앉아서 오는 건데 뭐가 힘듭니까? <laughs> 이렇게 이제 얘기하기도 하는데 내가 뭐 뛰어오는 것도 아니고 차가 힘들지 제가 힘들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생각도 하는데, 그런데 이제 그런 얘기 들었을 때 아이고 좀 힘들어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이제 살짝 들어온다는 것이죠. 그럴 때 정중하게 아닙니다. 저는 힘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암시를 받을 때 특히 사랑하는 분들, 또 어르신, 제가 존경하는 분, 이런 분들이 이제 저한테 아이고 힘들겠구나 이렇게 할 때 건방지게 또 아닙니다, 안 힘듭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괜찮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할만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쁜데도 이게 뭔가 잘못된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도록 만드는 인사말 같은 것들을 주의해야 된다. 그때에 우리가 믿음의 말을 겸손하게 또 온유하게 그렇게 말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힘들지 않습니다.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재정적으로 아니면 건강이나 아니면 여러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붙들고 계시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사람들이 인사를 할 때에 그 암시가 있다는 거죠. 아, 힘들어야 되는 건데 내가 너무 지금 이상한 건가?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지 마시라는 거죠. 그 암시에 반응하지 마시고 적절하게 온유하고 겸손한 태도로 그러나 단호하게 저는 힘들지 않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기쁩니다. 이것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항상 기뻐하는 것에 우리가 순종하는 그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사람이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어? 이렇게 하는 어떤 보편적 사고방식, 그런 것을 거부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그럴 수 없어 하는 어떤 전제 같은 것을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미 받아들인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떻게 사람이 항상 기뻐할 수 있노? 기쁜 일만 생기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기쁜 일이 생겨서 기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로 기뻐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그 사랑을 알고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형편이 어떠하든지 상황이 어떠하든지 기뻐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편적 사고, 일반적 사고를 우리가 받아들여서 나도 사람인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죠. 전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난 인간인데 그런 사고방식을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인간이라고 스스로를 지칭하지 마시라는 거죠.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지칭하십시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났는데 왜 나도 똑같은 사람처럼 살아야 됩니까? 왜 다른 사람처럼 해야 됩니까? 다르게 사는 게 정상이죠. 항상 기뻐하는 게 정상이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항상 주님 은혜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의 본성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일 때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도 목사님 견디기 힘든 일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기뻐하려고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기꺼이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능력이 되시죠. 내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에 그 역사를 따라서 우리는 살아가는 거죠. 내가 하는 것 같지만 성령께서 기꺼이 도우시고 말씀대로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 내 삶의 특징으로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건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꼭 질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그렇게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그 모든 일들을 말씀대로 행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기로 마음먹고 한 걸음 내디딜 때에 성령께서 기다렸다는 뜻이 아니라 정말로 기다리고 계시죠. 그것을 할 수 있도록 능력으로 역사하신다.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다. 그 능력의 은사도 있습니다. 능력의 은사가 뭡니까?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우리에게는 그 부족함이 없습니다. 사실 하나님 말씀대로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가 계획한 걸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다거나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풍족함의 의미도 포함이 되겠지만 그 의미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에 있어서 내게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하늘의 모든 자원이 움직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천사들이 도와줄 것이고 하나님의 그 큰 섭리가 이 거대한 톱니바퀴처럼 지구가 자전하듯이 정말 천천히 그러나 굉장히 빠르게, 지구 자전이 엄청 빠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굉장히 빠릅니다. 굉장히 느린 것 같지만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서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깨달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하려고 하십시오. 항상 기뻐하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러지 마시고. <laughs> 사람은 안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은 됩니다. 거듭난 사람은 됩니다. 거듭나지 않은 자연인은 안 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됩니다. 새로운 피조물인데, 그게 본성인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도록 만들어졌는데, 새롭게 재창조되었는데 우리가 남들처럼 살아야 돼 라는 암시를 또 그런 전제를 받아들이면 안 되죠. 그리고 아무리 좋은 인사말이라도 그 안에 있는 암시는 배제하시고, 죄송합니다만 그 암시는 제가 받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걱정해 주시는 마음은 감사하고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균형을 잘 잡으시고 항상 기뻐하도록, 기쁨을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도록 이미 창조가 됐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정상적인 일이다 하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새로운 피조물답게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 말씀을 충분히 적용하셔서 믿음으로 항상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